여러분, 제가 나눠드린 그 주보 3페이지에 보면 3페이지 있습니다.
안에 있어요.
3페이지서부터 제가 설교 준비한 거 써놨으니까요. 그거 읽어나가는 거예요. 자, 우리가 날마다 외우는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가 마태복음판과 누가복음판에 두 가지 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배 시간 시작할 때 주기도를 외웠는데 그 주기도는 마태복음 6장에 나와 있는 주기도인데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누가복음판의 주기도문을 읽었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판 주기도와 누가복음판 주기도를 우리가 딱 지금 읽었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 어떤 것입니까? 마태복음 거가 훨씬 복잡하고 누가복음 거가 간단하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날마다 외우는 주기도문도 이렇게 누가복음판과 마태복음판이 다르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초대교회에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전달되는 다양한 그 과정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이 다르다라는 것은 초대교회 예수님 말씀이 증거될 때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의 다양한 버전으로 전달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도표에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 기도를 간단하게 그 비교를 해놨는데요. 기도 대상은 누가복음은 아버지여 라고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누가복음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랬는데 마태복음 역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되어 있고, 누가복음 나라에 임하오시며 라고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도 나라에 임하오시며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말씀이 누가복음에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자신을 위한 청원이 또 다시 세 가지가 나오는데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가 누가복음에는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되어 있고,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가 누가복음판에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용서하니까 우리 죄도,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먼저 용서하니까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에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악에서 구하옵소서 빠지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송영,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누가복음판에 빠져 있으니까 누가복음하고 마태복음의 이 주기도문을 비교해 볼 때 우선 누가복음판이 훨씬 간단하다는 거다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판을 보면 하나님을 위한 청원 세 가지, 자신을 위한 청원 세 가지, 그 다음에 송영까지 붙어있어 기도의 완벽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아마 마태복음판이 예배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조정을 해놓은 성경이라는 걸 볼 수 있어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는 마태복음판을 암송하고 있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원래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의 기도의 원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겠느냐라고 그럴 때 우리가 누가복음판이 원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과 비슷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우리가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판 주기도와 누가판 주기도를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뭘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가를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두 판을 비교함으로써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의 원래 의도가 무엇인지, 마태나 누가는 각각의 문맥에서 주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가르치시려고 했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판과 누가판을 비교하면 당장 눈에 띄는 것은 누가판이 훨씬 간단하고 짧다는 것입니다. 마태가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하나님을 위한 청원 세 가지와 자신을 위한 청원 세 가지로 보다 정교하게 다듬었음을 볼 수 있는 거죠. 이와 달리 누가는 하나님을 위한 청원으로 단 두 가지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그 다음에 나라에 임하오시며 라고 되어 있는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구절은 청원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기도 양식과 비교해 볼 때 기도 앞부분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위한 찬양이 있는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는 이 기도는 기도라기보다는 유대인의 기도 형식에 의한 찬양과 비슷한 거다. 찬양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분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누가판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기도는 청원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요 경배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가 하나님을 위한 청원으로 비는 기도는 단 한 가지죠. 나라에 임하오시며 라는 한 가지 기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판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가장 중심되는 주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라는 거죠. 이러한 기초적인 관찰을 토대로 마태복음을 살펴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세 번째 하나님을 위한 청원은 나라에 임하오시며 라고 하는 기도에 대한 마태의 확장 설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는 자주 자주 자기 자신만의 표현으로 다른 공관복음서의 말을 설명해 줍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베드로의 고백이 있습니다. 마가는 베드로의 고백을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8장 29절이죠. 마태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되어 있어서 마가가 그리스도라는 한 단어로 표현된 것을 마태는 그걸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로 보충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가는 그리스도라는 말로 한마디로 표현했는데 마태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해서 그리스도가 곧 어떤 의미냐? <clears throat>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 주기도도 나라 임하오시며 라는 기도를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마태에 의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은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마태판에서 주기도 본문이 포함된 산상수훈의 전체 결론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입니다. 산상수훈의 결론에서 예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로서 이 말씀이 항상 우리에게 경고가 되죠. 우리가 주님 주님 부르고 주님의 일을 하고 또 이 일 저 일을 다 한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지자 노릇을 하거나 귀신을 쫓아내거나 권능을 행하는 것보다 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권능을 행하고 선지자 노릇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을 행하는 걸로 착각을 하는데, 주님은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는 것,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더욱더 중요한 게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의 결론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여기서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는 것과 예수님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것을 동일시하지만 결론은 동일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라는 기독교의 종교개혁 이후의 강조점 때문에 믿음을 많이 강조하는데, 물론 믿음이 강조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다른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태에 의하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찰에 근거하여 다시금 마태판 주기도문을 살펴보면 마태의 하나님을 위한 청원 세 가지는 기도라기보다는 기도하는 사람의 다짐이요 서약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은 하나님 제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서약이고, 나라에 임하오시며 라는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하나님 말씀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뜻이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기도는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도 내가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뜻을 막무가내로 요청하고 떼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향한 우리의 서약이고 다짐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내가 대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내가 인정하고 살겠습니다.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내가 살겠습니다. 그러니 나를 통하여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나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니, 내가 주님의 뜻을 순종하고 주님의 뜻에 내가 최선을 다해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다짐이고 서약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이러한 특징을 이해하면 산상수훈 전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것이 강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것이 그 중심에 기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산상수훈은 팔복, 마태복음 5장 3절로 12절, 그 다음에 교훈들, 그리고 경고들 이 문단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니까 중심에 5장 21절부터 7장 12절까지 이 산상수훈의 중요한 주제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에 기초해서 이 산상수훈을 이렇게 그 문단을 나누면 이 도표처럼 분석되네요. 요즘에는 우리가 다 성경책을 가지고 있어서 성경책을 읽고 보니까 별로 성경책을 암송할 일이 별로 없고, 성경책 갖고 다닐 필요도 없이 이렇게 휴대폰 하나 갖고 다니면 그 휴대폰에 다 들어있어서 요즘에는 교회 올 때도 성경책 안 갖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성경책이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외웠단 말이죠. 우리는 다 책을 가지고 있어서 또 인터넷으로 뭐 검색하면 되니까 이 외울 생각을 안 하는데 옛날에는 다 외웠단 말이죠. 그러니까 옛날에 천자문을 뗐다, 책을 떼었다라는 말은 뭔 말인가 하면 그 책을 한번 읽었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그걸 다 외웠어요. 논어를 뗐다 그러면 논어를 다 외웠단 말이죠. 우리가 성경을 뗐다 그러면 성경을 다 외웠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산상수훈을 기록할 때 암송하기 쉽게, 그 옛날 책들은 다 암송하기 쉽게 뭐랄까요, 만들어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 산상수훈도 암송하기 쉬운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구조가 뭐냐 그러면 이 보통 사람들이 말할 때 학자적으로 말할 때 이 모빌 구조라고 그러죠. 이렇게 모빌을 이렇게 딱 들으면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쫙 이렇게 퍼지면서 이렇게 균형을 맞추잖아요. 이게 눕혀놓으면 1, 2, 3, 4, 5, 6, 7, 8, 9, 10, 11, 14 하면은 이 15번이, 이 7번이 가장 중심으로 돼서 이 밑으로 쫙 퍼진단 말이죠. 그러면 산상수훈도 1, 2, 3, 4, 5, 6, 7, 8, 9, 10, 10 이렇게 나갈 때 이 7번에 해당하는 게 뭐냐? 이 주기도문이라는 거죠. 이 주기도문을 보면 이 산상수훈 전체를 보면 산상수훈의 가장 중심에 주기도가 있어요. 그래서 산상수훈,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모든 그 산상수훈의 가장 핵심되는 내용이 뭐냐? 그러면 기도고, 그 기도의 핵심이 뭐냐? 그럼 바로 주기도고, 주기도의 핵심이 뭐냐? 라고 보니까 주님의 나라가 임하소서라고 하는 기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산상수훈 전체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 분석에 근거하여서 생각해 볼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의는 산상수훈의 중심 자리에 있고, 글리라는 학자는 이것을 다시금 예배와 기도로 나누는데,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라는 예배의 세 가지 항목 중에 기도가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산상수훈의 중심장이죠. 그 마태복음 6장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또는 종교인들이 중점적으로 강조하는 세 가지 덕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구제는 이웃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웃에 대한 거고, 기도는 하나님께 대한 거고, 금식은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기도가, 하나님께 대한 이 기도가 가장 중심에 있고, 그래서 산상수훈의 중심은 기도이고 기도의 중심은 주기도라는 것이 가장 분명해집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의 세 가지 경건 생활을 말하면서 마태는 기도를 가장 중심에 위치시켰는데, 그 기도는 다시 주기도를 중심으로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것과 용서받기 위해서 용서해야 될 당위성을 말함으로써 주기도를 기도에 대한 가르침의 중심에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기도, 마태복음을 보면 주기도가 있고 그 앞에 이방인이 기도하는 것처럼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리고 그 다음에 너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너희가 용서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말씀해놓고 그 중간에 주기도를 놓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주기도문 이어서 가르치는 내용은 다시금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것에 대한 설명과 용서받기 위해서 용서해야 될 당위성을 설명하면서 먹을 것 입을 것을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권면합니다. 마태복음 6장의 결론이 그거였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는 말씀. 거기에서도 기도가 뭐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7장에 보면 눈 속의 티끌과 들보 이야기를 통해서 먼저 용서해야 될 필요성을 말하고, 그리고 다시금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이어가면서 그 결론으로서의 황금률을 말하고 있습니다. 황금률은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이 마태복음 7장 12절, 그 7장 12절을 중심으로 해서 앞뒤의 문맥을 보면 마태가 기도를 중심으로 산상수훈을 전개한다는 것에 기초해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는 마태복음 7장의 가르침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기도를 우리의 구할 것을 구하고 찾을 것을 찾으며 두드릴 것을 두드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한 마태복음 7장 7절의 가르침을 우리가 자주 외우죠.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막 문을 두드리고 또 찾을 것 찾고 그리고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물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하죠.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기도하면, 구하면, 찾으면, 문을 두드리면 아버지가 자녀에게 좋은 것으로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유명한 황금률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남을 대접하고 너희가 대접을 받고 싶으면 남에게 대접하라는 거죠. 여기서 남이 누굴까요? 지금 7장 7절부터 8, 9, 10, 11, 12절까지 이어가면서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아들이 뱀을 달라고, 생선을 달라고 하면 뱀을 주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남이 누굽니까? 앞구절의 기도와 연결시키면 그게 하나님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하나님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면 너희도 하나님을 대접하라. 이웃에게 대접을 받고 싶으면 이웃을 대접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 대접을 받고자 원하면 너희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마태복음 7장 6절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저희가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나서.